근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나이스 수비 좋다. 계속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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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한 번 더, 한 번 더, 동현 한 번 더. 오케이.
준규 사람. 준규 가운데.
우리 수비 3명이야. 너무 내려올 필요 없어 지용아.
영아 자리 못 잡는다.
가자 가자. 바로 원상이.
야, 같이 가. 받아줘.
원상이 얼마나 차고 싶겠어 씨발 거기서. 원상이 얼마나 차고 싶겠어.
원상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겨내.
원상 괜찮아 괜찮아. 야, 뒤에 뒤에.
경기 시간 안 됐지?
우리 재고 있어요. 재고 있어요. 재고 있어요. 네. 12분이죠?
네.
네.
좋아 수비 좋다. 못 돌게만.
먹어 먹어.
아 나이스 수비 좋다.
너네 너가 뒤로 가야지.
뒤에서 말 많이 해줘야 돼. 에헤이 그냥 냅두지.
사이드 벌려. 아, 안 돼. 동네 벌리고. 다시 뒤로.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괜찮아 내려.
사람 봐야 돼, 사람.
사이드 노댕. 사이드 노댕.
오, 오영이 좋아.
영환 왼쪽.
경환 사이드. 준규 뒤, 준규 뒤, 준규 뒤.
주고 가도 돼.
앞으로. 나이스. 아.
역습, 역습, 역습이야.
앞에 하나 밀어야 돼. 원상이 가.
준비 준비. 뒤에서 수비 뒤에서.
하나 밀어 오른쪽. 나이스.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노댕. 어, 노댕 패스 개 이쁘다.
아이 좀 나가라 그래.
그러게요.
아, good 도대.
화이팅, 화이팅.
아, 노댕 패스 이뻐. 이뻐.
안 다치게 차 안 다치게.
잘생겼다 오늘.
여기 내 거, 여기 내 거, 원상이 거. 조금만 좋은데? 아, 중앙에 지금 코코가 아닌데. 아, 들어.
영환이 뒤.
경환, 경환, 경환.
뒤에서
왜?
또 준규 또 맞았어? 왜 맨날 준규야?
아.
왜 맨날 준규야? 노동 겼다, 노동 겼다, 노동 겼다. 아니 아니 아니야. 야,
준규야.
아, 말을 해. 왜 말을 안 해?
준규야, 준규야.
오! 좋았어. 골키만 좋네.
그러니까 말 안 해.
아, 나 왼발도. 아, 왼발이어서 못 왼발 타이밍이 없어. 아까도 골키퍼만 보내고 골키퍼를
노댕 뒤에 하나.
세게다. 가운데 세게, 가운데 세게.
때려! 그렇지. 이런 건 계속 때려.
<laughs>
<laughs> 뭐야, 왜?
차였어 차였어.
누가 차였어? 아, 차였다고? 근데 왜? 아, 나 상대편이야.
노댕 조심.
<laughs> 나 상대편인 줄 알았어. 그래, 발길이 부딪힌 줄 알았어.
뭔가 체력이 좋아. 좀 열심히 뛰어. 아빠가
교체, 교체.
기다리는 스타일이잖아.
나 뛰고 싶어, 교체.
이쪽이 붙기가 더 편하긴 편해.
나이스다. 나이스다. 이거 해야지.
영환아 해봐.
야.
아, 너무 늦었다.
여기 한 바퀴 뛰어.
아, 이거 말고.
아니.
아.
어.
사이로 가지 사이.
뒤 봐야 돼. 준기야, 뒤 봐야 돼. 앞에 바로 나이스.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준기야, 뛰어줘. 안 돼. 준기야, 해결해봐. 해결해봐. 아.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더 많아.
노대 반대. 노대 반대.
아, 약했다. 뒤에 뒤에 정답 뒤에.
뒤 조심. 뒤 조심.
와, 좋아, 좋아, 재영이 좋았어. 재영이 나이스 수비.
원사 바로 때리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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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비싼 차 맞을 뻔했어.
좋으라니까 잘 줘.
힘들면 교체.
그래, 엄마 한번 교체해줘라.
우리도 힘들면 교체해도 돼. 힘들면 교체해.
이 경기니.
맞았어?
조끼 없어? 조끼 없게? 그래.
노대, 노대, 노대 백, 노대 백.
중기 지각이라며.
그거 아니야.
공간 공간 공간.
아, 힘들어.
근데 절대 뭐라 이게.
공격 우리는 하려고 하면은.
둘다 내 거.
마이 마이.
헤이, 노대!
아, 뭐 어떻게 말지?
아우, 깝이다. 좋았는데 살짝 가졌다.
골키퍼 저 임마 골키퍼. 야.
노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말했잖아, 내가 누나가 뽀록이라고.
무서워, 뒤에 있다. 뭐야, 왜 돌려?
재영아 그. 야, 재영이 약간 저쪽으로 가지.
쉬지 말고 힘들면 나와, 힘들면.
화이팅 화이팅! 뒤에서 말 많이 해줘.
왼손 왼손. 템포 두 개라고, 템포 두 개라고.
뭐야, 왜 피해? 아, 피해. 좋았다, 그거.
힘들면 나와야 돼 진짜. 찍으면 다 뒤지는 거야.
얼마 안 남았어, 힘내. 얼마 안 남았어, 힘내.
아니 근데 아이고. 동현아, 동현이 줘도 되는데.
잠깐만. 아.
코 안 다치겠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너 하다가 같이 다쳐, 같이 다쳐.
사인이 안 맞았어, 사인이 안 맞았어.
아, 이거야?
둘이 안 맞아.
발밑으로, 발밑으로.
그만둬, 그만둬, 그만둬.
알려줘?
나 오늘 처음 못했네.
뒤로 줘도 돼. 뒤로 줘도 돼.
어떻게 받아? 야, 이거 어떻게 하냐고 주는 거야, 씨.
아, 너무 짧아. 마무리. 야, 반대 있다.
반대, 반대, 반대.
나이스! 나이스!
땡겨.
라스트 1분이요.
공 나왔습니다.
도발. 까비. 움직임 좋아.
다리 잘라야 돼, 너무 길어.
됐다. 야, 야, 받으러 가줘.
못 돌게 해야지, 정원.
아니, 왜 아무도 안 가는 거야?
너무 깊숙이 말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너무 무시하냐?
아니, 가까이 가야지. 오! 침투하고 있잖아.
어이 어이.
어, 의무 good! 은수 good!
그렇지.
한 명만, 한 명만. 아, 끝났어?
막공. 막공이요.
막공이야, 막공. 좀만 더 집중해.
준비 시각이야?
마세요.
치킨은 잘 해놨었는데 7,000이라고.
아니, 뭐, 아니, 세차 5분.
씨발 사장님이네.
수고하셨습니다.